이 팀 하스 경영하고 계시는 하형록 회장님, 실제로 이분은 너무너무 그것을 실제로 자기 그런 기업에서 자기 이웃을 위해서 너무너무 실천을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운다는 생각에서 오늘 이 강의를 시작하고자 하며 같이 공유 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분이 아버님이죠. 졸업하고 난 뒤에 이제 아무도 가지 않는 그 임지가 있어요. 부산에서 한센촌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용호동 있죠. 지금 SK뷰 아주 멋진 그 전망을 가지고 있는 그 용호동이에요. 그곳에 아버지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엄마가 엄청 반대했어요. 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면 문둥병 걸릴까봐. 근데 7년을 첫 임기를 마치고 이제 두 번째 텀은 엄마가 오히려 이렇게 여기 더 남아서 이 한센병 환자들을 치료해주자, 우리가 돕자, 이렇게 해가지고 13년 동안 이렇게 봉사를 하게 됩니다. 어린 과정에서요. 용호동 이제 SK뷰 멋진 아파트가 있어요. 그 아래쪽에 저희 집 용호동이에요. 그 사이에 용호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그 내려오려면 어린아이로서는 굉장히 먼 거리예요. 이제 마을을 지날 때, 정상인의 마을을 지날 때 아까처럼 막 문둥병 대장 너 오지 마 이러면서 돌 던지고 얼굴 뭐 머리 박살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투성이 돼가지고 집에 가면 엄마가 속상해하고 막 울고 그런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어린아이는 기도 죽어버리고 그냥 막 좌절하고 그런 가운데 마침 그때 미국에서 선교사님 두 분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좁은 집에 같이 생활을 몇 개월 하면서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미국에 가면 이런 일 없으니까 미국 오겠냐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버지가 이제 하영록 회장님이 그 초등학교 6살 때 영어 한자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여기에 어디죠? 펜실베니아 이제 이민을 하게 된 거예요. 그거 처음 이사 갔을 때 아까 자기 처음 산 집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아버지는 낮에는 목수 일을 하고 뭐 배수관 공사를 하고 택시 드라이버하고 밤에는 신학을 다니면서 그렇게 가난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펜실베니아 건축학과 명문대학이죠. 여기 마치고 난 뒤에 이제 아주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건축회사에 이제 취직을 했습니다. 29살 나이에 그 회사의 그 중역이 되었어요. 과장이나 대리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중역이 된 사람이에요. 한인 사회에서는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아주 멋진 청년이라고요. 피곤하면 한두 시간 자고 나고 밤새고 한두 시간 자고 나도 벌떡 일어나서 일을 해내는 아주 열정적이고 성공을 향한 아주 욕망이 대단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와 이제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뉴욕으로 출장을 가게 돼요. 고속도로에서 그냥 실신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바로 심실빈맥이라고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호흡곤란, 현기증 빠지고 이렇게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제세동기를 달았습니다. 제세동기는 뭐냐면 심장이 너무 빨리 뛸 때 이걸 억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심장이 멈출 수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심장 박동기까지 달아놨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내가 왜 이 병에 걸려서 나는 절대 수술 안 할 거야 이러면서 약물로 2년간을 버텼습니다. 그런 과정에 어때요? 통증이 어마어마하게 심한 거예요. 마치 누군가 칼로 등을 이렇게 자르듯이 굉장히 애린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심장이 빨리 뛰면 응급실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기계가 기능을 안 하면 그 기계를 수없이 반복을 해서 바꾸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젊은 청년이 찬란했던 내 인생이 끝났다는 생각이 이제 굉장히 좌절을 하게 되죠. 그런 가운데에서 자기는 계속해서 수술 않고 버티려고 했는데 정말 도저히 안 되는 상황에 이르렀어요. 그러면서 참 이렇게 자기도 믿을 수 없고 가족들도 이 건강한 아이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몸이 망가지니까 모두 다 좌절하고 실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 하형록 회장이 자기 그때의 마음을 고백한 거예요. 아무리 참 믿음이 좋은 신앙인이더라도 그 좌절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평생 믿고 의지해오던 하나님부터 완전히 버림받았는데 절망함에 몸부림쳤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 나한테 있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이런 가운데에서 계속 호흡곤란, 실신하면서 원망할 조차 힘도 없었다고 그렇게 해요. 그때 아이젠 박사가 너 도저히 안 되겠어. 입원해. 이렇게 해가지고 입원을 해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입원을 해가지고 심장을 기다리는 동안에 어때요? 50% 죽어요. 심장 수술하고 난 뒤에 또 어때요? 이식의 부작용으로 죽을 수 있어요. 살을 수 있는 가능성이 25%밖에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내 목숨은 이제 내 것이 아니구나라는 이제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살려고 하면 누군가 죽어야 그 심장으로 내가 살 수 있는 신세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옛날 어린 시절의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때 자기 집하고 한센 병원 용호동 나환자촌에 그 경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 경계에서 어린아이가 있어가지고 그 어린아이와 장난치고 대화를 나누는 그 장면이 생각이 나서 그때 그 아이에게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 아이의 표정이 너무 밝았다는 거예요. 잘 웃고 심성도 너무 착한 친구였대요. 너 어떻게 해서 아무렇지 않니? 이렇게 물으니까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요약만 해놨어요. 뭐라고 했냐면 그 아이가 야, 그냥 항복하면 돼 웃으면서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믿고 항복하는 거지. 그러면 내 마음이 평안해져. 그 생각이 나면서 이제 하영록 회장이 자기 모습을 다시 이제 돌아보게 되었다고 아까 전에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삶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번 중에 성경을 3번이나 읽고 그런 중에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지금 자기가 이웃의 심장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냐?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이때까지 이웃에 대한 개념조차도 없고 생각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나만 잘하면 성공하면 돼. 그런 생각으로 자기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에게는 이웃이라는 것은 항상 타인이고 먼 존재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로소 이웃에 대해서 자기는 무관심했던 삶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삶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내가 새 생명을 얻게 되면 내가 정말 멋진 삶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겠노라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 입원한 지 5개월 만에 심장이 나타났어요. 그때 주치인, 두 번째 주치인 맨시니 닥터가 와가지고 야, 팀, 기쁜 소식이야. 드디어 당신에게 꼭 맞는 심장이 나타났어. 오늘 저녁 당장 수술할 거니까 가족한테 permission 받고 이야기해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맨시니 박사님이 우물쭈물 딴 이야기를 또 하나 하였어요. 사흘 전에 옆방에 젊은 여성이 실려와서 헬리콥터로 그 환자도 맞는 심장을 찾지 못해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워 죽어가는 거야.
그녀는 이틀 내에 심장 수술을 받지 못하면 죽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하영록 회장은 마침 자기도 겪어봤기 때문에 마침 자기 일처럼 굉장히 안타까워했대요. 근데 맨신 박사는 또 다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녀에게 필요한 심장과 당신이 이식받게 될 심장이 똑같아. 같은 O형, 같은 암형, 같은 사이즈야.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어때요? 하영록 회장의 머릿속에 뭔가 얻어맞은 것처럼 막 굉장히 충격을 받았대요. 왜? 자기가 새 생명을 받으면 이웃을 위해서 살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놀라는 표정을 보고 맨시니 박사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괜히 이야기를 했어. 오늘 밤에 이 심장은 당신 거니까 오늘 밤에 무조건 수술할 거야. 이렇게 안심시키고 그냥 도망가듯이 문을 향해서 뚜벅뚜벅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자기 책에서 1초, 2초, 3초라고 적어놨어요. 어떤 사람은 이제 이 3초의 뜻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뭐냐면 하영록 회장은 많은 경우에 있어서 결정을 굉장히 빨리 한대요. 1초, 2초, 3초면 딱 결정을 하는 스타일이래요. 왜 그러냐면 자기는 모든 결정을 할 때 자기 중심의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대방에게 가장 좋은 것을 이렇게 결정하기 때문에 항상 빨리 결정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박사님, 박사님 잠깐만요, 기다려요. 이러면서 뭐냐면 묻는 거예요. 그 여자가 정말 이틀 만에 죽어요? 이러니까 죽는데요. 그러면 만약 제가 오늘 이식 수술을 받지 못하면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요? 라고 해요. 일주일. 잘 견디면 당신 한 달 정도는 살 수 있어요. 이제 혼선이 오는 거예요. 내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겠노라고 했던 나의 다짐이 지금 이 상황에서 상관없다고 믿어도 될까? 2년 동안 고생을 하면서 기다렸던 이 심장이 이 기쁨도 잠시인 거예요. 그러면서 그녀에게 허락된 시간은 이틀이고 나에게 허락된 시간은 일주일인데 죽어가는 마당에 왜 다른 사람의 생사를 고민하냐고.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내가 받고 내가 건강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더 이렇게 이롭게 나중에 해줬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하영록 회장은 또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 짧은 시간 내에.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다. 무슨 뜻인가 알겠죠? 자, 두 번째 같이 읽을까요? 내 몸과 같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대신해서 내가 죽는 것을 말한다. 이 생각을 딱 하는 순간에 하 회장은 1초, 2초, 3초 딱 결정을 하는 거예요. 뭐야? 박사님, 그에게 이 심장을 주세요. 굉장히 감동적이죠.
그래서 맨시니 박사가 놀래버린 거죠. 그렇죠? 팀, 안 돼. 허튼 소리 하지 마라. 내가 괜히 말해서 이러다가 당신 죽으면 난리야. 이 병원 모든 사람들이 나만 책망할 거야. 비난할 거야. 라고 했어요. 그런데 박사님, 저 이미 결정했어요. 제 마음 변하지 않습니다. 박사님, 제발 이 심장을 그녀에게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얼마나 황당한 결정입니까? 실제로 있었던 일이죠. 아까 전에 동영상을 다 보셨죠? 하영록 회장님. 근데 다행히 살아있는 장면을 봤습니다. 이 심장 이식을 받은 여성은 어떻게 됐죠? 예, 살아났죠. 그런데 정확하게 일주일 되어서 하 회장은 코마에 빠졌어요. 가족들은 안타까운 마음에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거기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면서 전부 다 그를 위해서 잘 되기를 계속 그렇게 기도하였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영록 회장이 이러한 양보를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그 병원이 완전히 문화가 바뀌었대요. 자, 병원에서 죽음을 눈앞에 둔 환자가 다른 사람에게 심장을 양보했다. 이 소문이 펴지면서 의사, 간호사 모든 직원이 감동하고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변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하 회장이 자기의 심장을 그녀에게 주십시오라고 한 순간 이후에 쓰러지고 난 뒤에 하 회장을 살리기 위해서 아이젠, 맨시니, 주치의 두 사람뿐만 아니라 병원 전체 의사, 간호사, 직원 모두가 밤새껏 돌아가면서 하 회장을 케어를 했대요. 다음 심장이 나타나서 수술하기 전까지 몸 컨디션을 만들어내야 되니까요. 우리는 심장을 주지 않아도 우리가 조그마한 배려만 하더라도 우리 환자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줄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멀리에서 온 환자, 예약 없이 온 환자, 내가 바빠서 우리 다른 의료진이 봐줘서 나에게 다시 환자가 다음 6개월 후에 와서 아, 원장님 지난번에 과장님이 진료를 잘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라고 하는 그런 따뜻함이 우리 유바에 계속해서 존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제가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유바에는 모두 다 뛰어난 전문의들입니다. 우리 유바는 급하게 오는 환자가 있으면 누구든지 다 그 환자를 잘 봐주고 잘 떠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응급 상황이 벌어질 때 늘 불평불만이 많았던 직원과 지친 환자들 사이에 싸움이 친절로 변했대요. 직원과 의사, 환자까지도 서로 돕고 협력하는 선한 마음이 발휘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그러한 희생을 통해서 이 커다란 병원이 바뀐 것을 보면서 저는 어마어마하게 놀랐습니다. 세 번째로는 뭐냐면 직원들이 미움과 질투 대신에 서로 이해하며 애쓰고 돕고 배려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죽음 앞에 두고 그 심장을 양보한 사람을 보면 우리의 이런 다툼이 정말 하잘것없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유바도 정말 서로 칭찬하고 존중하고 정말 서로 이렇게 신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신앙 유무에 관계없이 병원 직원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팀이 살아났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드디어 한 달 후에, 혼수 상태에서 한 달 후에 하 회장에게 맞는 심장이 나타났습니다. 병원 의사와 간호사 모두 다 굉장히 기뻐했죠. 수술을 받았습니다. 예, 회복하고 이제 퇴원을 하는 그 순간에 자기를 이렇게 수술해 주었던 아이젠 박사가 이야기를 해요. 팀, 내가 당신 때문에 평생 하지 않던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유태인이에요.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부인했던 사람인데 처음으로 기도했어. 그것도 날마다 제발 팀 하스 이 남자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이 큰 희생을 통해서 병원 주위 조직이 주위의 사람들을 감동시켜서 변화를 시킨 장면을 보면서 저희 유바도 좀 이렇게 조그마한 배려, 양보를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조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 과장님들과 스터디를 했는데 페이지 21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와요. 아름답고 훌륭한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과학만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뛰어난 기술로도 안 돼요. 거기에 반드시 붙어 있어야 할 게 뭐냐면 아름다운 예술적인 미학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미학이라는 건 뭐죠? 따뜻한 인간미가 있어야 돼요. 힘들어하는 팀원이 있으면요, 너 힘들구나, 내가 도와줄게 라든지, 그리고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환자의 필요가 뭔지를 계속해서 공부하고 서로가 가르치고 공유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미학 중에서 또 중요한 것은 관대함이에요. 조직에서는 관대함이 없고 내 것, 네 것 실수했을 때 무조건 야단치고 이러면 이 조직은 살벌한 전쟁터가 됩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실수가 있더라도 우리가 용인하고 인내하면서 격려하고 더 개인적으로 큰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모두가 이렇게 유바의 그 핵심 가치를 공유했을 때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굉장히 큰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큰 힘을 가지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이에요. 그래서 유바가 아름다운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희생까지 아니더라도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환자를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바는 네 환자 내 환자 없습니다. 모두 다 늦게 또 이렇게 예약하지 않고 어떤 환자 또 다른 의료진들이 진료를 받고 있는데 도저히 낑길 수 없는 자리라고 하면 조금 내가 봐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우리가 당연한 일이잖아요, 병원에서. 그래서 우리가 당연한 일을 제대로 꾸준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에는 제가 유바의 바른 가치관, 우리 개개인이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시너지가 있을 때 유바가 바른 가치관으로 더 효과적으로 병원을 성장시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녀에게 내 심장을 주십시오라는 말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팀원들에게, 옆에 있는 팀원들에게 작은 배려로 우리가 직업적인 사명의식을 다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예.